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교회에 오면은 먼저 가장 먼저 도착하면 우리 성가대가 연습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복도를 따라서 울려 퍼지는 성가대 연습하는 찬양이 얼마나 감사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문을 탁 열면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는데 눈물이 울컥 나올 것 같은 감사가 넘쳐납니다. 오늘 찬양팀에도 감사하고 여러분 얼굴만 봐도 감사하고 오늘 또 먼저 일찍 오셔서 앉아 계시는 한 권사님이 오늘도 은혜 많이 끼쳐달라고 말씀하시는 그 감사의 소리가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모릅니다. 교회에 오다 보니까 단풍이 짙게 졌는데 그 단풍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우주 만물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주 비행사들이 우주를 나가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우주선을 타고 밖으로, 우주 밖으로 나가서 그곳에서 고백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믿지 않은 사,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곳에 와보니까 하나님이 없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와서 하나님이 하늘에 있을 줄 알고 우주 밖으로 나와봤더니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한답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고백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우주를 만드셨구나. 하나님이 이런, 이게 어떻게 동글동글한 지구 위에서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을까? 라고 지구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도 감사하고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라고 한다는 것을 느낀다고 합니다. 여러분, 동일한 사물을 보고 동일한 우주를 보면서도 어떤 사람은 어, 하나님이 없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이곳에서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곳에도 하나님이 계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달의 모습입니다. 우리 지구 위에서, 지구에서 바라보는, 이게 뭐 멀리 좀 나가서 바라보는 달의 모습이고, 또 한 사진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이 지구를 볼 때마다 너무너무 신기해요. 동그렇잖아요. 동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서 다니면서 다닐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요. 저 밑에 있는 지방의 사람들은 거꾸로 걸어 다닐 텐데 떨어지지도 않고 잘 걸어 다니고 거기에서 멀쩡하게 걸어 다닙니다. 이게 지구가 둥글둥글한데도 그 모습 속에서 살아가고 그 모습 속에서 감사하고 그 모습 안에서 나타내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축복인지 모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하나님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까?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를 몇 번을 했는지 몰라요. 하나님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이곳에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가 이곳에서 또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감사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그러한 지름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은, 예배 드리는 사람은 바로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예배가 무엇이냐? 바로 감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감사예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지금 영광 돌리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면서 원망하십니까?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왜 일주일 동안 나를 이렇게 살게 하셨어요? 원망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배는 감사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순리에 감사하는 삶이고, 예배자는 바로 하나님의 순리를, 하나님의 질서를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예배자의 모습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을 만나면 행복합니다. 옆에 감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고 어떤 일을 만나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 감사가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을 전해주는, 축복을 전해주는 바로 전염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원망이 하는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그 원망이 나의 원망이 되는 것입니다. 원망도 우리에게 너무너무 전염병이, 좋지 않은 전염병으로 우리에게 파급이 됩니다. 그래서 그 원망하는 대상이 나의 원망이 되고 내가 또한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사람과 세상을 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망은 그 전염 속도가 엄청나게 크게 전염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감사의 조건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막막한 광야에서 하나님은 그에게, 그들에게 많은 것으로 베풀어 주셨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로 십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원망의 소리를 하는지 여러분도 한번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 절 말씀부터 보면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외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 정력이 쇠약하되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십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의 조건들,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먹여주셨어요. 만나라고 하는 것으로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여러분, 인간이 탐욕을 품으니까, 인간의 마음속에 욕심을 품으니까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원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꾸 옛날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옛날에 그 별로 크지도 않은 거, 옛날에 먹었던 그 무슨 부추, 파, 무슨 수박, 외 이런 것을 가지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원망의 대상이 되지도 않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지금 주시는 것으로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수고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온 광야에 하얗게 만나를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를 잃어버리면 원망의 입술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감사가 넘쳐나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또 한 가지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그 사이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민수기서 십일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에 여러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아멘. 여러분, 바로 앞에 나온 말씀과 이 말씀이 두 인간의 모습을 아주 격렬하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